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여러분들, 가정원 팀장입니다. 자, 오늘 또한 정말 좋은 차량을 가지고 와봤는데 요즘에 계속 쭉쭉쭉쭉 에스유브이 차량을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준비 차량도 자신 있는 매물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쌍용 렉스턴W 알엑스 세븐 모델에 되어 있고요. 이 차량 사륜 모델입니다. 사륜 모델의 등급은 럭셔리 등급이라 옵션 상태 또한 상당히 뛰어난 매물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블랙이나 실버 색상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화이트 바디에 크롬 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매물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고요. 십삼 년 삼월 등록한 십삼 년식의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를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약 칠만 구천 킬로미터, 이제 약 한 팔만 킬로미터를 거의 주행을 했는데 연식 대비 키로수 상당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 차량 성능 기록부 상태 보, 보게 되면 완전 무사고에 하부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관리 상태 정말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량의 금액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천백삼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렉스턴W 차량을 보셨겠지만 천백삼십만 원의 화이트 바디 근 팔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 찾기 정말 힘듭니다. 구독자분들이 빨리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외판 보도록 할게요. 자, 앞쪽에 헤드라이트는 보시면은 슈퍼렉스턴과 다른 헤드라이트를 가지고 있죠. 옆으로 찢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보고 보실 수가 있고요. 전면 프론트 쪽에 쭉 보시면은 크롬 부분 까진 부분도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앞쪽 후드에도 큰 돌팀이나 파손된 것도 전혀 없고요. 앞 유리에도 스톤 칩 하나 없네요. 그다음에 앞쪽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는 교체 시기가 도래하긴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휠 정말 깨끗하죠. 크롬 휠 들어가 있습니다. 저 마크가 체어맨 마크랑 똑같은 마크가 들어가 있죠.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사이드 리피터 미러 파손된 거 전혀 없습니다. 썬팅지도 깨끗하고요. 외판도 장면 보게 되면 이쪽에 정말 미세한 문콕 하나 있네요. 뭐 티도 안 납니다. 이렇게 제가 방문하셔가지고 이렇게 보셔도 이렇게 막 티가 나진 않는 그런 사소한 문콕이고요. 사이드 스텝까지도 있습니다. 네, 타이어는 네 짝 다 교체 시기가 도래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상태는 정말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쭉 넘어와서 보시면은 썬팅지 정말 깨끗하고요. 뒤쪽으로 알엑스 세븐 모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알엑스 세븐은 이제 삼천 씨씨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감지기도 당연히 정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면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쌍용 이 렉스턴 차량 같은 경우는 칠 인 모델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뒤쪽으로 안전벨트 이렇게 잘 구비가 되어 있고요. 뒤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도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작은 수납 공간도 하나 들어가 있죠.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트렁크 안쪽 상태나 안쪽에 뭐 부착물이나 그런 거 없이 정말 깨끗하게 유지관리가 잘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리 상태 정말 좋네요. 지금 연식은 좀 됐지만 키로수도 짧고 외판 관리 상태도 크게 문제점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편 외판까지도 쭉 보면은 이쪽 외판까지도 정말 깔끔합니다. 제가 외판 쪽으로는 흠을 잡을 곳은 없었지만 딱 한 가지 아쉬웠던 부분이 금액대 다 좋고 외판 상태 다 좋았지만 타이어 상태가 교체 시기가 도래했습니다. 저 타이어는 교체할 때 만약에 뭐 신품을 원하시면 신품 교체도 가능하고요. 중고 타이어를 원하신다라고 하면 중고 타이어도 교체해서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문의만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열 시트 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시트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외판과 맞게끔 실내 상태 또한 완벽하고요. 발판 코일 매트와 함께 공조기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해서는 컵홀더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도어 트림 쪽에 보시면 전좌석에 열선 시트까지 깔려 있기 때문에 패밀리 차량으로도 손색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운전석에 이렇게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의 키를 보여드릴 텐데 차량 키 두 개 있습니다. 스마트 키 두 개나 보유하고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죠. 시동을 걸게 되면 일괄적으로 상당히 잘 걸리고 있습니다. 지금 경고등 올라오는 거 전혀 없이 깨끗하고요. 실주행거리 칠만 구천칠백사십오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전동접이 전혀 이상은 없고요. 운전석만 오토 윈도우로 들어가 있습니다. 나머지 창문들도 전혀 이상은 없고요. 스티어링도 위쪽엔 하이 글로시 잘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가죽 상태 또한 완벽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루즈 컨트롤 뒤쪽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갖가지 버튼들, 블루투스 버튼과 함께 갖가지 버튼들도 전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토 와이퍼, 오토 라이트까지도 전부 다 있고요. 위쪽에는 지금 하이패스 룸미러, 앞뒤 블랙박스 이 채널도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또 사륜이 잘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고민이신 분들 계시죠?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단에 넣고 사륜에 하이부터 네, 정상 체결 잘 되고요. 그 다음에 로우, 네, 딱 하고 밑에서 잡히는 소리 정상 작동 잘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대시보드 위쪽도 부착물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밑에 쪽에 보시면은 지니 내비게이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터치 패널 상태도 전혀 이상은 없고요. 후방 카메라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오죠. 그 다음에 미션 상태까지 지금 미션 상태도 알피엠 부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완벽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션 상태까지 정말 완벽했고요. 밑에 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열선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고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도 작동을 했었을 때 히터 먼저 한번 켜볼게요. 히터가 가장 중요하니까. 히터 틀었을 때 히터 굉장히 잘 나오네요. 히터 따뜻하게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상태 또한 정말 깨끗해가지고 제가 크게 말씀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실내 상태도 깨끗했고 외관 상태도 정말 깨끗했습니다. 나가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네, 이렇게 엔진음 열었고요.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엔진 소리 또한 상당히 규칙적이고요. 미션 엔진 상태 그리고 사륜 체결 상태까지도 정말 완벽했습니다. 이 차량에 딱 한 가지 아쉬웠던 부분은 타이어 소모품 상태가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단순 소모품이기 때문에 엔진과 미션 상태가 가장 중요합니다. 엔진과 미션 상태는 정말 완벽했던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천백삼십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마음에 들으신 분들은 상단의 대표번호 편안하게 연락을 주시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까지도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 가정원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